할렐루야! 말씀 신앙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풍성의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배의 진수 일곱 번째 시간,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역사를 배우게 될 텐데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풍성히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나누기 전에 우리 주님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십시다. 어려움을 모두 다 뒤로하고 우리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십시다. 주의 약속하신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말씀 믿고 굳게 서리라. 성령의 성령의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우리 삼 절 사 절 다시 한번 고백할 때 주의 약속하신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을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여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성령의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그 그릇으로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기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그 그릇으로 곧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라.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시고 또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늘 진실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런 예배를 드리고자 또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배웁니다. 이 시간 우리를 지혜롭게 하셔서 우리가 잘 배울 수 있게 하시고 또 배운 대로 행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런 질문으로 함께 시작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배를 드리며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적이 있나요? 네, 성령의 역사를 내가 예배를 드리면서 경험해 본 적이 있는가? 한번 스스로 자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역사라는 말, 교회에 오면 많이 쓰시죠. 성령의 역사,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의 일하심. 네, 성령의 일하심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하면 뭐 신적 감동, 어, 그냥 뭐 오페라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감동하는 게 아니라 정말 영적인 감동, 그리고 내 안에서의 내적인 변화, 그리고 내 생각이 바뀌는 것, 그리고 아, 이게 죄였구나, 어떤 죄에 대한 각성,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내 뜨거운 마음, 하나님을 향한 정서, 뭐 이런 등등의 어떤 역사들, 일어나는 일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이런 성령의 역사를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이러한 성령의 역사는 참 신자라면, 하나님을 정말 믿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은, 아니 그리고 많은 예배 가운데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예배 가운데 그렇게 일하시기 때문이죠. 만약에 나에게 이러한 경험이 한 번도 없었다, 단 한 번도 없었다 그러면 뭔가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특히 이 시간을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 모든 예배 가운데 그렇게 우리에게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그런데 그 많은 예배 중에 예를 들면 뭐 찬양도 있고요, 기도도 있고요, 말씀도 있고요, 그런 각 예배에 하나님은 언제 가장 크게 역사를 하실까라는 거죠. 예배 중에 성령님께서 가장 크게 역사하는 통로는 어디일까? 제가 한번 힌트를 드릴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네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네, 여기에 또 다른 보혜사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고요. 그 성령 하나님을 소개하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시죠. 진리의 영이다. 자, 그럼 진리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어떤 거예요? 네, 바로 이거죠. 성령님께서 가장 크게 역사하는 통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성령님에 대한 소개가 바로 진리의 영인데요. 그 진리의 영이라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성령은 진리를 드러내세요. 아, 이게 진리야 라고 해서 진리를 드러내시고 그 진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아까 역사한다라는 것들을 제가 몇 가지를 표현한 것을 보여드렸죠. 그렇게 진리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어디 많이 나옵니까? 바로 사도행전에 많이 나오죠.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런 역사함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격적으로 변화가 생기고 감동이 발생하고 이랬던 것이죠. 아까 성령의 역사에 나왔던 그런 반응들이 사실은 전인격적인 변화들이죠. 그리고 신약 성경 전체가 사실은 사도와 복음 증거자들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계속적으로 역사하신 어떤 결과물들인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의 지, 정, 의를 계속 변화시키셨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 어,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성숙되는 그런 성숙들도 있잖아요. 방금 여기에서 나타난 것처럼 지정의는 그러면 성령의 역사하심만으로만 회복이 될 수 있는가? 변화될 수 있는가? 성령님이 일하시지 않으면 그럼 과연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어떠실 것 같아요? 성령님이 일하시지 않아도 우리의 지정의가 변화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진리를 알게 되고 하나님께 참으로 예배하는 그 일은 오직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똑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보면서 아, 이건 이런 내용일 거야 라고 추측할 수 있어요. 박식한 사람, 지식이 많은 사람들은 어쩌면 우리보다 성경을 더 잘 요약할 수 있고 잘 어떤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성령의 역사하심이 없이는 그 말씀이 진짜 의미하고 있는 게 뭐냐, 진의가 뭐냐라고 물어볼 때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지정의가 어느 정도 성숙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변화될 수는 없어요. 이런 것들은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사실 참으로 예배할 수 있는 것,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 이것은 그리스도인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인 거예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러면 우리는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해야 돼요. 내 예배에 정말 이런 특권들이 누려지고 있는가? 내가 예배를 드릴 때 진리를 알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 참으로 예배하는 그 참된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가? 왜냐하면 사탄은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는 것, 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걸 너무 싫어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배 감격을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해요. 졸음이 와요. 다른 생각이 나요. 그리고 자꾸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형식에, 어떤 치장물에, 어떤 대체물을 자꾸 찾으려고 해요. 그래서 한때는 왜 우리가 예배 때 그런 것들 많았어요. 어, 우리도 이제 전도대회 때는 그렇게 하는데 전도대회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말씀을 전하지 않아요. 대신에 성극을 하거나 연극을 하거나 그렇게 해요.
거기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게 아닌데도 그냥 그렇게 해요. 왜? 말씀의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그렇게 자꾸 대체물들을 찾아요. 그런데 그것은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려는 그 계략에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의 감격을 잃어버리는 그 현실에 우리는 경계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대신에 그럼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야 되는 거예요. 이 경청이 바로 적극적인 예배 행위예요. 지혜와 진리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존경심을 나타내는 것, 이게 바로 경청이에요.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뜻이 무엇인가 반응하는 것, 그게 바로 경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한 하나님의 진리를 아는 것과 또 참으로 예배하는 이 특권을 잘 살릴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경청할 때 하나님은 그 말씀 속에서, 성령님은 그 말씀 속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일하실까요? 이런 이런 일들을 일으키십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죄를 자각하고 마음을 찌르는 아픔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네, 성령님은 말씀을 통해서 너 그의 삶이 그런 삶이 죄야. 너 하나님 없이 하루하루 살았지, 그거 죄야 라고 죄를 자각하게 하세요. 그리고 그 자각함이 내 안에서 정말 뼈를 깎는 아픔으로 바뀌게 하세요. 그래서 그 아픔을 경험하게 하세요. 또 진리 안에서 깊은 위로와 기쁨과 가슴 벅찬 감사를 느끼게 하세요. 그러한 죄를 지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주님을 생각하면서 깊은 위로를 받아요. 또 깊은 기쁨과 벅찬 감사를 느끼게 돼요. 또 하나님께 받은 순전한 마음, 하나님을 기뻐하는 감격이 생기게 하세요. 그 하나님께 내가 정말 그 하나님을 기뻐해야 되겠다, 내가 정말 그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영혼이 소성케 되어 다시 새롭게 되어 또 내 존재와 삶의 변화가 생겨요. 아, 나는 원래는 죄인이었고 사탄의 종노릇 하던 사람인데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 삶은 이젠 더 이상 그렇게 돼서는 안 돼 라고 변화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진실로 예수님을 닮기를 원해요.
내가 비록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닮고 싶어. 예수님을 닮고 싶어. 그렇게 바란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성령님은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한 가지 한 가지씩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셔요. 내 삶 속에서 그것들이 증거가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그렇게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압도돼서 감사와 감격 속에 헌신하게 돼요. 아, 이제는 내가 드려야 되겠다. 끌려가는 게 아니라, 질질 끌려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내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겠다. 하나님을 예배하겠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다. 라고 헌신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성화죠, 성화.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지적으로, 정적으로, 의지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우리에게 이러한 큰 변화를 일으키신다는 거예요. 결국 이걸 통해서 하고자 하시는 것은 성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한 모습을 나타내는 거죠. 이게 이단 중에 구원파라고 하는 이단이 있는데요. 그 이단과 큰 차이점이에요. 구원파 사람들은요, 구원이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만 받으면 끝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시고자 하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한 모습을 갖추는 것. 하나님의 사람다운 그런 온전한 모습을 갖추는 게 최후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구원 자체는 이 온전한 모습의 출발점에 불과해요. 구원파랑 완전히 달라요. 구원파는 구원이 종착점이라면 우리는 구원이 출발점이에요. 왜? 하나님은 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바르게 하시고 의로 교육하시거든요. 그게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잖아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의 존재와 존재와 삶의 변화를 경험케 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다운 온전한 모습으로 만들려고 하시는데, 그러면 우리가 그 말씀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정말 중요한 문제죠.
누구나가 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요, 인격적으로 반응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인격적 반응에 어떤 사람은 긍정적으로, 어떤 사람은 부정적으로 반응해요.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 말씀이 들려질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역사하려고 하실 때 사모함으로 받아요. 아, 정말 그 말씀 듣고 싶다. 정말 그 말씀을 나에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다. 성경의 그 말씀들이 내 안에서 새롭게 깨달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사모함들이 있어요. 반면에 부정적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마음이 완고해요. 너 한번 말해봐. 그래, 한번 얘기해봐. 나한테 한번 설득시켜봐. 바리새인들처럼 반응해요. 완고하죠. 부정적 반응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마치 돌밭처럼, 길가밭처럼 말씀이 떨어졌다고 해서 그 말씀이 자라나지 못해요. 사탄이 일하는 현장인 것이죠. 성령이 일하시는 현장은 긍정적으로 인격적인 반응을 하죠. 반면에 사탄이 일하는 심령 속에서는 부정적인 인격적 반응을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심령인가? 우리는 매 예배 시간대마다 살펴봐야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역사를 우리가 쭉 훑어보았습니다. 한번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죠. 자, 성령님은 어떠한 분이다? 네, 진리의 영이시다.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여러 모든 예배를 통해 역사하시지만 그 중에 말씀을 통해 역사하신다. 그러면 말씀을 통해 역사하심으로 궁극적으로 하시고자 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사람다운 온전한 모습을 갖추게 하는 것, 즉 성화하게 하는 것이 목표이다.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에 어떻게 반응할 거냐? 긍정적으로 반응할 거냐? 부정적으로 반응할 거냐? 의 부분까지 오늘 우리가 보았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은혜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진리의 영이신 그 성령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처럼 만들어 주시겠다. 이거 정말 너무 큰 은혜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매 예배 순간순간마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안에서 충분히 역사될 수 있도록 우리의 내면을 잘 살펴봐야 될 겁니다. 그리고 정말 긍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밭을 준비해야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아름다운 일을 행하실 때 우리 풍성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그 역사하심이 풍성하게 일어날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예배가 우리의 각 예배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된 우리, 우둔한 우리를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말씀하여 주셔서 그 말씀 가운데 지정의의 변화를 겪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매 예배 때마다 긴장하면서 정말 내, 내 마음밭이 긍정적인 인격적 반응을 보일 밭인가 늘 살피게 하시고, 그 성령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실 때 그 역사에 기쁨으로 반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셔서, 그래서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을 갖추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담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그렇게 역사하실 것을 믿음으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역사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예배를 위한 준비, 이제 본격적으로 아, 그럼 예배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배우게 될 거예요. 다음 주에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배운 것들 잘 적용하셔서 돌아오는 주에 한번 내 마음밭을 살펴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십시다. 어려움을 모두 다 뒤로하고 우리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십시다. 주의 약속하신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말씀 믿고 굳게 서리라. 성령의 성령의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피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말씀을 가지라. 우리 삼 절 사 절 다시 한번 고백할 때 주의 약속하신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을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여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성령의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